당신은 이미 기도했고 울었고 시도해봤습니다. 그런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만약 지금은 다르다고 말한다면요. 이 영상을 클릭한 건 우연이 아닙니다. 응답입니다. 극한의 상황에 있는 사람, 기본적인 것조차 어떻게 감당해야 할지 모르는 사람, 지친 미소로 절망을 숨기고 있는 사람에게 주어진 응답입니다. 이 기도는 전환점입니다. 감정이 아니라 활성화된 믿음입니다. 끝까지 함께하세요. 오늘 당신이 간절히 필요로 했던 돈이 당신을 찾아올 것입니다. 끝이 없는 반복의 굴레에 갇힌 것처럼 느껴본 적 있나요? 모든 노력이 헛되게 느껴지고 텅 빈 냉장고가 일상이 되고 쌓여가는 청구서들이 조용한 눈사태처럼 몰려오고 전화가 울릴 때마다 또 하나의 독촉일까봐 온몸이 긴장되는 그런 순간들. 어쩌면 지금 당신이 바로 그 자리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꼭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매일 아침 답답한 가슴으로 깨어나 괜찮은 척하며 하루를 시작하지만 마음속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불안과 무력감이 가득합니다. 웃으려 애쓰지만 진심으론 그냥 누워 사라지고 싶을 만큼 지쳐 있습니다. 집과 가족을 돌보고 싶지만 기본적인 생활조차 감당할 수 없는 현실. 그 무게는 너무도 무겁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너무 오랫동안 그것을 혼자 짊어지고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무너지는 듯한 느낌 속에서도 계속 나아가야 할 때, 은행 계좌는 늘 마이너스이고 월세는 밀리고 가스는 끊기고 빚을 갚을지 밥을 살지 선택해야 할 때, 도움을 청하는 것조차 부끄럽게 느껴지고 아무도 이 싸움의 크기를 모르는 것처럼 느껴질 때, 그리고 가장 괴로운 건 아무것도 변하지 않을 거라 믿게 되는 순간입니다. 이 부족함, 이 고통, 이 끝나지 않는 싸움 속에 갇혀 살 운명이라 생각하게 될 때, 하지만 멈추세요. 숨을 쉬세요. 당신이 여기까지 온 건 우연이 아닙니다. 이 기도는 응답입니다. 전환점입니다. 당신의 믿음 속에 심겨진 씨앗입니다. 이 기도가 지금 당신의 마음을 움직였다면 지금 믿음으로 댓글을 남기세요. 나는 오늘 나의 재정적 전환점을 붙잡습니다. 믿음의 행동으로 이 말을 적어보세요. 말에는 힘이 있습니다. 주님, 이제는 진심으로 고백할 때입니다. 저는 괜찮지 않습니다. 더 이상 힘이 있는 척할 수 없습니다. 제 두 팔은 이제 혼자 싸울 힘이 없습니다. 제 마음은 상처투성이이고 지쳐있고 의심과 두려움, 죄책감과 말할 수 없는 불안으로 가득합니다. 이제 끝입니다. 오늘 나는 온 마음으로 말합니다. 이제 정말 끝입니다.
더 이상 이렇게는 살 수 없습니다. 나는 강해지려 했고 모든 것을 혼자 해결하려 했으며 고개를 들고 견디려 했지만 내면은 점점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이제 나는 나 자신을 내려놓습니다. 포기해서가 아니라 혼자서는 더 이상 감당할 수 없다는 걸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들을 붙잡고 싶지 않습니다. 나는 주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얼마나 많은 밤을 아무에게도 들키지 않으려 조용히 울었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많은 날들을 천장을 바라보며 모든 것이 왜 이렇게 되었는지 이해하려 애쓰며 잠 못 이루었는지 모릅니다. 그럼에도 다음 날이면 나는 다시 일어나 용기의 가면을 쓰고 마치 아무렇지 않은 듯 세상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아무도 보지 못하는 것을 보십니다. 내가 짊어진 무게, 나를 괴롭히는 생각들, 매일 내려야 하는 어려운 결정들을 주님은 다 아십니다. 오늘 나는 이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나는 항복합니다. 나는 맡깁니다. 어떻게 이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주님은 아신다는 걸 믿습니다. 나는 더 이상 힘이 없지만 주님 안에서 새로운 힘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믿습니다. 그러니 제발 지금 내 손을 꼭 잡아주세요. 나를 가라앉게 두지 마세요. 나는 영혼 깊은 곳에서 부르짖고 있습니다. 나를 바라보소서, 나의 하나님. 내 절망을 보시고 내 마음을 들여다보소서. 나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자 합니다. 주님의 인도를 따르겠습니다. 주님의 길을 신뢰하겠습니다. 비록 이해되지 않고 비록 힘들게 느껴질지라도 단 하나만을 간구합니다. 나를 홀로 두지 마소서. 나의 부르짖음을 기적으로 바꾸소서. 나의 전적인 맡김을 응답으로 바꾸소서. 나의 재정, 감정, 영혼을 모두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나는 이미 모든 방법을 시도해 보았습니다. 이제는 오직 하늘만이 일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지금 이 순간부터 그것이 시작되고 있음을 믿습니다. 아버지, 지금 이 순간 나는 모든 자존심을 내려놓고 완전히 열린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섰습니다. 나는 온 믿음을 다해 기적을 간구합니다. 하지만 아무 기적이 아닙니다. 나는 실제적이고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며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재정적인 기적을 구합니다. 이 가혹한 결핍과 빚과 두려움의 현실을 완전히 바꾸어 공급과 회복과 평안의 간증으로 변하게 하는 기적을 간구합니다. 나는 부를 자랑하려는 것도 아니고 사치를 추구하는 것도 아닙니다. 내가 구하는 것은 생계입니다. 존엄성입니다. 공포, 수치, 절망 없이 살아갈 권리입니다. 나는 가볍게 숨 쉴 수 있기를, 베개에 머리를 뉘었을 때 오랜만에 가슴이 무겁지 않기를 구합니다. 나는 다시 미래를 꿈꾸고 싶습니다. 두려움이 아니라 희망으로 말입니다. 주님, 내 삶 위에 하늘의 창을 여소서. 내가 상상도 못한 곳에서 공급이 흘러들게 하소서.
내 한계를 넘어선 길을 만드소서. 예상치 못한 통로를 통해 응답을 보내소서. 감춰졌던 기회들이 드러나게 하시고 제안들이 생겨나고 계약이 체결되며 잊혔던 대금들이 지급되게 하소서. 묶여있던 돈이 내 손으로 돌아오게 하소서. 금융기관, 은행, 행정 절차 속에 무엇인가 막혀 있다면 지금 이 순간 주님의 능력으로 열리게 하소서. 묶여있던 자금이 풀어지게 하시고 사람의 실수가 바로잡히게 하시며 지연되었던 일들이 앞당겨지게 하소서. 어떤 부당함이 있었다면 주님의 정의가 강력하고 신속하게 권능으로 나타나게 하소서. 나는 빚의 노예로 살기를 거부합니다. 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이 빚들이 나를 삼키지 못할 것입니다. 이제 그것들은 나를 지배하지 못할 것입니다. 기본적인 것조차 감당하지 못할까 두려워하는 마음이 더 이상 내 생각을 지배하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내 이름이 깨끗해질 것을 예언합니다. 더 이상 독촉 문자가 나를 두렵게 하지 않을 것입니다. 내 은행 장호는 회복될 것입니다. 오늘 나를 부끄럽게 하는 것이 내일은 감사의 제목이 될 것입니다. 주님, 저의 재정적인 문제의 뿌리까지 들어와 주십시오. 겉모습을 넘어서서 아무도 볼 수 없는 그 깊은 곳까지, 오직 주님만이 닿을 수 있는 그곳까지 가 주십시오. 만약 내 삶의 어떤 부분에서 돈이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듯 사라지고 있다면 그것을 보여주십시오. 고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바꿀 수 있는 힘을 주시며 배울 수 있는 겸손함을 허락해 주십시오. 나는 주님이 곧 곡식을 번성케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적은 떡과 물고기로 무리를 먹이시고 바위에서 물을 내시고 광야에서도 먹이시며 의인에게는 부족함이 없게 하신 분, 주님은 부족한 것을 풍성하게 바꾸시고 포로된 자를 해방하시며 결핍을 풍요로 바꾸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나는 지금 간절하게 부르짖습니다. 이것은 허영이 아니라 생존입니다. 탐욕이 아니라 절실함입니다. 사치가 아니라 도움이 필요합니다. 나는 지금 주님의 손이 움직이길 간구합니다. 수많은 거절 속에서 주님의 예를 듣고 싶습니다. 나는 새로운 시작이 필요합니다. 눈에 보이는 변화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능력은 한순간에 그것을 이루실 수 있음을 압니다. 비록 내 눈에는 아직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도 내 믿음은 이미 감지하고 있습니다. 영의 세계에서 무언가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느낍니다. 천사들이 파견되고 있고 사슬들이 끊어지고 있으며 불가능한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기도가 하늘을 움직이고 있다고 믿는다면 댓글로 이렇게 쓰세요.
나는 지금 불가능을 믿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자리를 떠나지 마세요. 응답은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나는 믿음으로 봅니다. 새로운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더 이상 숨막히지 않는 시간, 월말이 되기도 전에 돈이 사라지지 않는 시간, 은행 장호가 숨을 쉴 수 있는 그 시간, 청구서가 모두 지불되고 식탁이 풍성하며 웃음이 다시 가정 안에 퍼지는 모습을 나는 봅니다. 두려움, 압박, 절망으로 인한 불면의 밤들이 사라지고 평안한 밤이 오는 것을 봅니다. 나는 당신이 단지 생존하는 삶이 아니라 다시 계획을 세우는 삶을 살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필요한 것을 죄책감 없이 살 수 있고 사랑하는 사람을 망설임 없이 돌볼 수 있는 자유를 갖게 되는 모습을, 당신의 눈은 다시 희망으로 빛나고 당신의 마음은 안정을 찾고 당신의 영혼은 오직 진짜 기적이 줄 수 있는 평안으로 감싸이는 모습을 봅니다. 이 새로운 시간은 먼 꿈이 아닙니다. 이미 보이지 않는 곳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하늘은 이미 명령을 내리셨고 불가능해 보였던 것들, 닿을 수 없던 것들, 가능성 없어 보이던 모든 것이 이제 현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새로운 현실 속에는 균형이 있고 지속적인 공급이 있으며 한 푼 한 푼을 관리할 수 있는 지혜가 있습니다. 더 이상 낭비도 결핍도 없을 것입니다. 통제가 있고 비전이 있으며 전략과 성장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새로운 시간이 완전히 자리 잡기 위해서는 지금까지 나를 묶고 있던 것들로부터 영원히 자유로워져야 합니다. 그러므로 주님, 지금 나는 해방을 간구합니다. 내가 번영하지 못하도록 막고 있는 모든 보이지 않는 결박을 끊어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지금 가난, 결핍, 한계라는 모든 영적 유산을 끊어주시고 세대를 통해 무의식적으로 전해졌던 모든 말들, 어린 시절에 들었던 부정적인 말들, 돈은 고통이라는 믿음, 부는 죄라는 생각, 나는 성공할 수 없다는 믿음, 이 모든 것을 끊어주소서. 나는 지금 이 모든 것을 거절합니다. 기도로 모든 재정적 저주, 모든 시기, 모든 파괴의 올무, 멈추게 하려 심어진 모든 씨앗을 취소합니다. 오늘부터 내 마음이 새롭게 됩니다. 내 생각이 하늘과 일치하게 됩니다. 내 습관이 바뀌고 내 길이 열립니다. 나는 더 이상 돈 쓰는 것이 두렵고 꿈꾸는 것이 두렵고 실패가 두려운 사람이 아닙니다. 나는 이제 자유로운 사람입니다. 하늘로부터 번영할 권한을 받은 자입니다. 의식 있게 목적 있게 관대하게 번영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어떤 대적도 하나님께서 내 삶에 풀어주시기로 이미 결정하신 일을 막을 수 없습니다. 당신이 이 기도가 바로 당신을 위한 것이라 느낀다면 같은 도움이 필요한 누군가와 나누세요. 당신이 누군가의 삶에 기적을 전하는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주님, 내가 아직 눈으로 보기 전에도 나는 감사하기로 선택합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증거를 기다리지 않고 행동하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기적을 앞당기고 광야 한복판에서도 승리를 선포하며 모든 것이 멈춘 듯 보여도 기쁨으로 축하합니다. 지금 내가 하는 것도 바로 그것입니다. 감사드립니다. 아직 나에게 오지 않았지만 이미 오고 있는 그 돈에 감사드립니다. 아직 열리지 않았지만 이미 하늘에서 열쇠가 풀린 그 문들에 감사드립니다. 아직 종이에 남아있지만 이미 해결된 빚들에 감사드립니다. 왜냐하면 나는 기적이 내 안에서 내 믿음과 신뢰와 감사하는 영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나는 불평하며 사는 것을 거부합니다. 계속해서 불만을 말하고 끊임없이 질문하며 사는 것을 멈추겠습니다. 오늘 나는 결단합니다. 이 싸움 한가운데에서도 감사하는 삶을 살기로. 왜냐하면 감사는 보이지 않는 길을 여는 열쇠이며 초자연적인 것을 활성화하며 두려움 없이, 죄책감 없이, 의심 없이 받을 수 있도록 내 마음을 준비시키기 때문입니다. 감사는 신뢰하는 자의 언어입니다. 그리고 나는 믿습니다. 주님이 내가 보지 못하는 곳을 움직이고 계시며 상황을 정리하시고 사람들을 이끌고 연결을 만드셔서 정해진 때에 축복이 나를 찾게 하실 것을. 감사는 또한 나를 강하게 합니다. 주님께서 이미 이전에도 일하셨고 지금도 다시 일하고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게 합니다. 내가 여기까지 살아온 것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나는 지켜졌고 보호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고통 가운데서도 나는 감사드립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순간 이렇게 기도하며 숨을 쉬며 희망을 느끼고 있다는 그 사실 자체가 목적이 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감사하는 마음으로 나는 나의 새로운 재정적 정체성을 받아들입니다. 나는 더 이상 과거, 실수, 결핍에 의해 제한된 사람이 아닙니다. 나는 축복 아래 사는 사람입니다. 나는 하늘에서 깨끗한 이름을 가진 자이고 이 땅에서도 깨끗한 이름을 갖게 될 자입니다. 주님 앞에서 나는 회복된 존엄성과 감정적, 재정적 안정, 그리고 모든 자원을 의식 있고 균형 있게 관리할 수 있는 지혜를 받습니다. 나는 더 이상 단지 생존하는 삶을 원하지 않습니다. 나는 존엄한 삶을 원합니다. 나는 위기를 이겨낸 사람, 결핍을 극복한 사람, 타락하지 않고 번영하는 법을 배운 사람의 본보기가 되기를 원합니다. 지금 나는 주님께 간구합니다. 인생의 재정적 기복을 다루는 데 필요한 감정 지능을 주십시오. 두려움이나 탐욕에 빠지지 않고 계획하며 저축하며 나눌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나는 선언합니다. 불안정함은 과거에 남습니다. 이제부터는 일관성이 있습니다. 통제가 있습니다. 미래에 대한 비전이 있습니다. 주님은 나에게 어떻게 행동할지, 어디에 투자할지, 누구와 연결될지에 대한 명확함을 주고 계십니다. 나는 지위를 위해 돈을 원하지 않습니다. 나는 목적을 위해 돈을 원합니다. 내 손에 들어온 자원이 건설하고 축복하고 유산을 남기게 하소서. 나의 결핍의 과거는 나의 번영의 미래를 정의하지 않습니다. 내가 겪었던 제한은 형벌이 아니라 배움의 학교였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부터 나는 이미 받은 사람처럼 걸어갑니다. 이미 존귀함을 입은 사람처럼 행동합니다. 이미 회복된 사람처럼 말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나의 새로운 정체성이기 때문입니다. 공급의 하나님을 아버지로 둔 자, 풍요의 상속자, 축복받아 축복을 흘려보내는 자, 그리고 내가 고통 속에서 나를 내려놓았던 것처럼 이제는 승리 속에서도 나를 내려놓습니다. 겸손하게, 의식적으로, 그리고 아직 더 좋은 것이 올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지금 이 기도를 듣고 있는 누군가가 한계에 다다른 상태임을 나는 압니다. 더는 강한 척할 힘이 없고 여러 번 포기하고 싶었으며 혼란 속에서 자신이 투명인간처럼 느껴지며 조용히 머리만 간신히 물 위에 두고 버티는 누군가, 마음이 답답하고 눈가에 눈물이 고이며 마지막 한 방울의 믿음을 붙잡고 있는 누군가, 그런 당신에게 내 영혼의 진심을 담아 말합니다. 이 기도는 당신에게 우연히 도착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부르짖음을 들으셨습니다. 당신의 눈물을 보셨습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았던 그 모든 헛된 시도와 노력들을 괜찮아 라고 말하며 속으로 무너졌던 그 순간들을 주님은 다 지켜보셨습니다. 더는 버틸 수 없다고 느꼈던 순간도, 두려움이 소리를 높였던 시간도, 수치심이 입을 막았던 그때도, 하지만 주님은 당신을 여기까지 이끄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말을 듣고 있다는 것은 아직 기회가 있다는 증거입니다. 아무 기회가 아니라 완전한 전환의 기회. 이 기도는 변화 직전의 마지막 부름입니다. 하늘이 말하고 있습니다. 일어나라. 반응하라. 숨을 쉬어라. 아직 끝나지 않았다. 당신을 기다리는 것은 잃어버린 모든 것보다 더 큰 것이다. 당신은 잊힌 존재가 아닙니다. 버림받은 존재가 아닙니다. 사람들이 등을 돌렸을지라도 하나님은 한순간도 당신 곁을 떠나신 적이 없습니다. 당신이 혼자라고 느꼈던 그때 주님은 당신을 안고 계셨습니다. 당신이 보지도 못한 위협들로부터 주님은 당신을 지켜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님은 당신을 다시 일으키기 원하십니다. 회복시키기 원하십니다. 오늘은 불가능하게 느껴지는 그 날들이 다시 웃고 다시 증언하고 다시 살아갈 날들이 될 것임을 보여주시기 원하십니다.
그러니 당신 안에 남아있는 모든 사랑을 다해 믿음을 선포하세요. 목소리가 약해도 괜찮습니다. 마음이 닫혀 있어도 괜찮습니다. 어떻게 될지 몰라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논리의 문제가 아니라 기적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자격의 문제가 아니라 은혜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가 지금 당신을 향해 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 기도에 마음을 열고 함께하고 있다면 댓글로 이렇게 적으세요. 이 기적은 내 것입니다. 믿음으로 선포하며 당신이 이 변화를 살 준비가 되었음을 고백하세요. 이제 나는 모든 영적 권위로 선포합니다. 돈이 올 것입니다. 닫혀있던 문들이 강하게 열릴 것입니다. 오랫동안 막혀있던 것이 초자연적인 방식으로 풀릴 것입니다. 나는 안정, 균형, 풍요를 선포합니다. 당신의 집은 더 이상 압박의 장소가 아니라 평안의 장소가 될 것입니다. 당신의 식탁은 더 이상 결핍의 자리가 아니라 풍성함의 자리가 될 것입니다. 당신은 이제 평안한 마음으로 잠들 것입니다. 내일에 대한 두려움 없이 당신은 당신의 계좌를 보고 변화가 일어난 것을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확신을 가지고 이렇게 증언할 것입니다. 하늘이 내 편에서 일하셨다. 그리고 당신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이 기도가 열매를 맺었음을, 이 믿음이 헛되지 않았음을, 이 부르짖음이 하나님의 보좌에 닿아 응답으로 돌아왔음을 보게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새로운 사이클이 시작됩니다. 풍요의 사이클, 내면의 치유 재정지혜 끊임없는 축복의 사이클. 이전에 당신을 부끄럽게 했던 것이 이제는 당신의 간증이 될 것입니다. 당신을 제한하던 것이 이제는 당신을 밀어올릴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당신은 절대 포기하지 않은 자에게 하나님이 무엇을 하시는지를 보여주는 본보기가 될 것입니다. 지금 채널에 가입하고 알림을 설정하세요. 이런 기도를 놓치지 마세요. 당신의 새로운 단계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모든 기도는 당신의 재정적 승리를 향한 한 걸음입니다.